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역할인가요? 오늘 아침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아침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오늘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받은 말씀대로 주님을 신뢰하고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삶엔 죄로 인해 억눌린 자들, 그리고 말씀으로 힘을 얻어야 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의 빛을 전하는 자로 저희를 저희 각자가 있는 자리에서 세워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전달해 주시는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해 주실 때 그 말씀이 듣는 저희 안에 살아 숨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하루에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제목은 보호의 장벽이 되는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보호의 장벽이 되는 율법입니다. 현대인들은 이 법으로 구속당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이 하라 하지 마라 해도 참 그것을 힘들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법을 간섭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멍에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이해해야 할 중요한 진리가 나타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율법이 무엇이고 우리는 그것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아야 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성경절 읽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일 절입니다. 행위가 완전하여 여호와의 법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으며. 자, 여기 놀라운 말씀이 있죠? 여호와의 법대로 완전하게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지적하면서 항의를 합니다. 구약 성경은 행위를 중요시하는 율법이 아닙니까? 우리가 구약 성경을 그렇게 읽어야 합니까? 행위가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는 것 아닙니까? 하는 말을 하죠. 그것은 오해입니다. 행위가 완전하다는 것은 마음과 행위가 같다는 것입니다. 위선하지 않고 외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행위의 완전입니다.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행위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는 것입니다. 그것이 행위의 완전입니다.
행위가 또 완전하다는 것은 아, 완벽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실수도 없고 부족함도 없이 완벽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행위가 완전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께서 인도하는 대로 내 마음과 행위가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부족해서 넘어질 수 있겠죠. 그럴 때는 우리가 주 앞에 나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것이 행위가 완전한 자의 태도입니다. 행위가 완전하다는 것은 내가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거절하고 밀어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도적으로 거절하고 밀어내고 저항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행위가 완전한 자입니다. 당연하죠. 참된 거듭남과 참된 신앙을 따라가는 분들은 당연히 그런 신앙을 추구하게 될 것입니다. 우주의 위대한 통치자신 하나님께서 만물을 법 아래 두셨다. 작은 꽃과 높이 솟은 참나무, 모래알과 해변, 햇빛과 소나무, 바람과 기, 이 모든 것은 자연의 법칙에 순종한다. 하나님께서는 자연계를 창조하시면서 법칙을 정해주셨습니다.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라는 법칙을 주셨고, 물은 수증기가 되면 공중에 올라가라는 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구름이 돼서 또 비가 돼서 땅으로 떨어지라는 법을 주셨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법입니다. 밀물과 썰물이 있으라는 법을 주셨을 때 바다는 그 하나님의 법에 순종했습니다. 꽃과 나무에도 법을 주셨고 이들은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면서 꽃을 맺고 나무가 자라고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이 자연계에 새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자연계는 하나님의 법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사람입니다. 사람에게도 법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법을 순종하고 있을까요? 자, 계속해서 본문을 읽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더 높은 법 아래 거하게 되었다. 그는 볼 수 있는 지성과 느낄 수 있는 양심, 그리고 그분께서 당신의 자녀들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시는 바가 표현된 하나님의 위대한 도덕률에 대한 강력한 소원을 받았다. 성도 여러분, 사람은 짐승과 다릅니다. 높은 수준의 지성과 양심을 받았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싶은 소원을 넣어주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싶은 양심의 음성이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그래서 우리의 지성과 양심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넣어주신 그 소원을 감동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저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몰라도 그들이 갖고 있는 지성과 양심에 따라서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자신들이 아는 빛 안에서 윤리적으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말할 수 없는 것이죠. 더할 나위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과 법에 대한 분명한 빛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더 분명한 순종을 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명백히 알려서 아무도 잘못할 필요가 없게 하셨다. 그분께서는 모든 사람이 당신의 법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그 법칙의 능력을 깨닫기를 원하셨다. 왜냐하면 그들의 영원한 관심사가, 자, 영원한 관심사라는 것은 구원과 멸망이죠. 그리스도인의 영원한 관심사는 구원과 멸망입니다. 관심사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것이 구원과 멸망에 달려 있습니다. 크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은 참 아, 싫어합니다. 그들은 아, 이렇게 얘기하죠. 구원은 은혜로 받는 것인데 왜 구원과 멸망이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것에 달려있다고 말합니까? 라고 하면서 참 불편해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은 부모에게 공경하라는 그 율법에 순종하지 않아도 될까요? 은혜를 많이 받으면 우상을 마음대로 우리가 섬겨도 되는 것입니까? 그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나요? 로마서 육 장 십오 절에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얼마나 분명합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다면, 은혜 속에 깊이 들어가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법에 깊이 순종하게 됩니다. 죄를 멀리하게 됩니다. 그것은 당연한 그리스도인의 경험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구원은 은혜로 받지만은 행위로 심판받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각 사람의 행위로 심판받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은 행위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피의 은혜를 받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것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용서를 받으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깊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게 되고 우리의 마음에 감사함과 죄송함과 충성스러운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에 감사하게 충성한 마음으로 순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는 우리를 순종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원대한 요구를 깨닫는 자는 죄의 가증스러움을 이해할 수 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요구에 대한 그의 개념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자신에게 허락된 용서에 대한 감사는 더욱더 커질 것이다. 어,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면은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이해하면은 하나님의 말씀과 법에 순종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전쟁은 하늘에서 벌어졌지만 이 땅으로 에덴 동산으로 내려왔고 지금 지구 역사 육천 년 동안 그 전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전쟁의 이슈는 무엇입니까? 그 전쟁은 에덴 동산에서 그대로 나타났죠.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법을 주셨는데 사탄은 그것을 먹어도 된다는 사탄의 법을 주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이 두 가지 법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면은 우리는 순종의 자녀로 구원받는 것이고, 사탄이 주는 거짓 법을 따라가면 우리는 멸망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주 단순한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하는 자의 종이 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고 말하는 것입니다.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의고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아주 단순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것이죠. 죄인은 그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없다. 그는 자신을 위하여 속전을 지불하신 분께로 가서 도움을 청해야 된다. 바로 여기에 죄인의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을 할 때, 우리 힘으로 그것을 견디지 못할 때 우리는 빨리 그리스도께 달려가야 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제게 성령의 은혜가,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사탄이 자꾸 유혹을 합니다. 제 마음속에 육체를 충동하고 저에게 이런저런 환경을 줘서 참 힘들게 합니다. 주여, 그러나 저는 주의 말씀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성도 여러분, 이것이 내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지 아는 그리스도인의 태도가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는 우리의 소망이다. 그분을 신뢰하는 자들은 정결케 된다. 자, 그리스도를 신뢰하면은 우리가 정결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면은 정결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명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신뢰하면 순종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죄와 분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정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우리의 양심과 지성에 호소하실 때 순종하면은 죄를 밀어내고 정결하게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과 마음이 정결하게 되는 비결입니다. 순종하십시오. 그렇게 되면은 정결함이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단순한 것입니다.
자, 또 중요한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계명의 율법은 금지의 측면에서 바라볼 것이 아니고 자비의 측면에서 바라보아야 한다. 어, 오늘날 기독교에서는 이 십계명의 율법을 아주 금지의 측면으로 부정적인 눈으로 바라봅니다. 자비의 눈으로 바라보질 못해요. 성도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부모가 자녀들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그래서 자녀들에게 이것 하지 말라, 저것 먹지 말라, 이거 해라, 언제 일어나라, 무엇을 해라 아주 자세한 지시를 해주시죠. 구약 성경에 그래서 수많은 율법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지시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남의 자식 같으면은 이래라 저래라 안 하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내 자식이니까, 내가 배를 아파서 난 내 자식이니까 내가 간섭하고 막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라고 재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금지인가요? 사랑입니다. 이것이 자비입니다. 내 자식이 잘되고 안전하고 보호받기 위해서 사고 나지 말라고 부모들이 쫓아다니면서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래서 구약 성경에 또 신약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시고 십계명을 돌비에 새겨주셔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자들은 안전하고 보호를 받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십계명의 금지 사항들은 순종에 따르는 행복에 대한 확실한 보증이다. 성도 여러분, 십계명에서 무엇 무엇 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 하는 이런 금지 사항들은 행복에 대한 보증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십계명에서 하지 말라는 것에 순종하면은 복을 받고 행복해집니다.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계명에 순종하면은 복을 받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행복해집니다. 성도 여러분, 사탄이 기독교에 뿌려놓은 거짓 복음에 속지 마십시오. 오늘날 많은 기독교에서 이 율법에 대한 거짓말을, 거짓 복음을 나눠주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것은 율법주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율법이라는 울타리를 높이 세워주셔서 너희들이 이 안에 있으면 보호함을 받는다. 이 안에 있을 때 너희의 영혼의 평안이 있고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게 되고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다. 부디 자녀들아 이 안에 머물러 있어라 하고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이 아닌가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오늘 말씀 묵상의 마지막 말씀 읽겠습니다.
율법은 순종하는 자에게는 보호의 장벽이 된다. 우리는 십계명을 통해 사람들에게 변할 수 없는 의의 원칙을 보여주심으로써 범법에서 비롯되는 악에서 그들을 지켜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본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계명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마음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은 우리를 보호하는 울타리와 같습니다. 이 울타리는요, 그 울타리 속에 누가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르게 느껴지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보죠. 울타리 안에 울타리를 치고 그 안에 늑대를 넣어주면은요, 이 늑대는 울타리를 아주 답답하게 생각합니다. 왜 울타리가 내 자유를 막느냐 하고 이 늑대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울타리를 물어뜯고 도망치려고 여기저기 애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동일한 울타리 안에 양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양은 울타리를 보면서 참 이 울타리가 있어서 감사하구나. 외부에서 원수가 나를 공격하지 못하게 이 울타리가 나를 보호해 주는구나. 울타리 안에 있으면서 안전함을 느끼고 감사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울타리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울타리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존재가 누구인가가 문제입니다. 내가 늑대의 본성에 지배받고 있으면 울타리는 참 나를 답답하게 만들 것입니다. 나의 자유를 구속하는 것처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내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스도의 사랑에 내가 굴복되어 있으면 그 울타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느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보호하심이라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울타리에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상을 섬기지 말라, 또 거짓말하지 말라 하는 이런 법들은요, 하나님의 법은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함께 지켜야 하는 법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십계명을 몸과 마음을 다하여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요, 아, 마음이 중요하지 꼭 몸이 또 문자 그대로 그 문자의 행위가 있어야 되는 겁니까? 라는 질문을 하죠. 그것은 오해입니다. 십계명은 반드시 우리의 몸과 마음과 행위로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거짓말하지 말라는 법을 마음으로만 지키면 될까요? 우리의 입이 거짓말하지 말아야 되죠. 우리의 마음과 입이 함께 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것 마음으로만 지키면 될까요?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함께 우상을 섬기지 말아야 되죠. 간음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법을 마음으로만 지키면 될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함께 간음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다, 십계명, 열 계명 모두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함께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입니다. 성도 여러분, 부디 이번 기회에 하나님의 법에 대한 오해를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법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신뢰하고 그 안에서 내 몸과 마음이 완전하게 하나님께 드려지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법에 대한 진리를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법이라는 이 울타리가 우리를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혹시 낭떠러지에 떨어지지 않게, 우리가 또 넘어지지 않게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정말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십자가의 피를 바라볼 때 하나님에 대한 진심 어린 신뢰와 믿음이 생깁니다. 주여, 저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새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의 새 언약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법이 저희의 마음과 육비에 새겨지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이 거듭남임을 저희가 압니다. 주여, 저희가 감사하고 충성하는 마음으로 주께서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게 오늘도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하는 일에 함께하여 주시고 하는 생각과 계획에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저희의 삶 속에 깊이 저며들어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복의 근원 강림하사 장성하게 하옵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기쁜 찬송 나도 하게 합소서. 구속하신 인애함을 항상 찬송하리다. 주의 도와주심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루기를 바라네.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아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맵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바르시고 천국인을 치소서.